네, 안녕하세요. 자디스입니다. 오늘은 무농약 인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무농약 인증을 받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무농약 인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무농약 인증을 받게 되면 보조금도 나오기 때문에 무농약 인증을 필요로 하는 분들, 그리고 인터넷 판매를 해야 되는 분들은 무농약 인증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텐데, 제가 이제 받게 되었으니까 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보조금은 얼마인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 문경 옆에 상주, 상주에 있는 어, 인증업체에서 사설에서 했어요. 이게 지에이피라든지 무농약 인증 전부 다 어, 민간업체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민간업체를 자기 지역에서 가까운 데나 괜찮은 업체를 선택을 하셔서 거기 가서 이제 무농약 인증이라든지 유기인증, 지에이피 인증 이런 걸 받으시면 됩니다. 일단 무농약 인증으로 얘기를 드리면, 일단 저는 신청비로 일단 오만 원이 들었고요. 그 업체에서 저희 농장으로 오는 출장비, 출장비가 칠만 원 들었어요. 그리고 인증 심사하는 관리비가 이십구만 원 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사십일만 원이 들었고요. 이렇게 사십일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농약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 잔류농약 삼이공 성분 분석, 그리고 토양 중금속 팔 성분 분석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두 개를 받아서 이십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분석비가 또 청구가 됩니다. 그래서 드는 비용이 뭐 신청비 따로 들고요. 그리고 출장비, 그리고 인증심사 관리비, 그리고 분석비 이렇게 드는데, 제가 볼 때는 출장비 같은 경우를 좀 그 업체랑 같이 이야기를 좀 해가지고 출장비에서 뭔가 낮추고 할 수 있는데, 출장비 이외의 것들 있잖아요. 아까 뭐 신청비라든지 그리고 분석비 이런 거는 그 사람들이 또 분석하는 기관에 맡기기 때문에 그 단가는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야기를 해도 가격을 흥정할 수 있는 그런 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싸게 하려면 오 인 이상 모여서 신청을 할 경우에는 신청비라든지 출장비 이런 게 다섯 명 기준을 하면 다섯 명한테 출장을 나갈 때 한 번만 나가면 되니까 다섯 명이서 출장비를 나눠서 주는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출장비를 그런 데서 또 아낄 수가 있고, 어쨌든 단체로 신청을 하면 인증비가 하여튼 싸요. 인증심사 하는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만약에 인증서가 안 나왔어요. 중금속이라든지 이런 검사를 했을 때 뭐가 많이 나와서 그 무농약 인증이 안 나왔다. 그러면 신청비부터 분석비까지 모두 날리는 거예요. 심사가 <laughs> 돼서 만약에 무농약이 안 나오면 내 돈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다시 뭐 검출된 거에 대해서 다시 뭐 적합하게 만들어 가지고 다시 신청하면 이 금액이 다시 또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농약 인증 전에 진짜 무농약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인지 한 번 더 이렇게 검토를 하고, 그리고 그 업체 출장 나온 사람들이랑 같이 주변이라든지 뭐 안에 뭐가 검출될 만한 거라든지 이렇게 토론을 제대로 하여서 신청을 진행을 하셔야지 돈을 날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표고버섯으로 예를 들면 제가 배지를 샀잖아요. 표고버섯 배지를 샀으면 그 배지에 들어가는 성분들 있죠. 뭐 톱밥이라든지 물, 그리고 뭐 미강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원청에서 납품을 받는 그 뭐 미강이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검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원자재를 구입하는 곳에서도 검출되지 않는 좀 확인된 제품을 사시거나 아니면 좀 알아보시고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무농약 근처에 뭐 풀도 내가 뽑고 그리고 농약 치는 데도 없는데 어, 성분이 검출된다 그러면 받아서 쓰는 곳에서 검출돼서 나올 수도 있다고 하니까 어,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검토를 하시고 진행하는 것이 돈을 날리지 않고 인증받을 수 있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따끈따끈하게 인증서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저는 정말 무농약 농산물로 인증마크를 붙이고 무농약이라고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버섯이 무농약 재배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사람들이 그래도 무농약 인증을 받고 무농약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또 틀리기 때문에 제 무농약 인증을 받은 표고버섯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인증을 받고 난 뒤에 내가 농사 짓고 있는 면사무소 이런 데 가가지고 인증서랑 뭐 세금 계산서 신청했던 내역들 갖다 주시면 어, 총 비용에서 팔십 퍼센트를 또 보조를 해줍니다. 작년까지 이천이십 년까지는 칠십 퍼센트를 보조를 해줬다고 하는데 올해는 십 퍼센트가 더 올라서 팔십 퍼센트 보조를 해줬어요. 그래서 무농약 인증을 받고 싶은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내 자부담이 드는 비용이 크게 들진 않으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판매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이런 자부담은 부담을 해가지고 인증을 받고 판매하는 데 또 사용을 하면 엄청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인증서와 필요 서류들을 다 받았기 때문에 오늘 저도 면사무소 가서 이제 제출을 하고 팔십 퍼센트 보조를 받고 오겠습니다.